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리천으로 왔습니다. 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신리천에는 낚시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는데 고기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전어가 많이 나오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는 주문진에서요, 영진항 넘어가는 다리 밑에, 예, 다리 밑에 하천이 있습니다. 거기 신리천입니다. 어, 신리천 밑에 이렇게 들어오셔 가지고요, 어, 이 다리 밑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도 다리 밑에서 시원합니다. 그래서 텐트가 쳐져 있네요. 여기서 차박을 하신 것 같은데, 아, 한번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어 한 마리 올라왔는데요. 퐁당 망으로 들어갔습니다. 예? 그래요? 어. 자, 감사합니다.
네.
자, 전갱이도 잡으시고.
채널이 뭐예요, 사장님?
예?
채널.
동해안 낚시 정보요. 어, 네, 네.
아, 저희 보는데.
아, 예, 감사합니다. 자, 옆에 분들이 많이 잡으셨다고 하시니까 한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심히들 하시는데요.
아이고, 좋네.
아, 어이, 뭐, 꽤 크네.
좋아.
자, 예. 그물망 안으로 전어가 보이고 있습니다. 예, 엄청 크네요, 사이즈가. 자, 나오는데요.
여기 나온 데 없어요? 딴 데. 예. 저는 나온 데가.
속초에 청호동 방파제 좀 나오더라고요. <laughs> 예,
청호동 방파제. 사이즈 이 정도 됩니까?
예, 예, 꽤 커요. 예.
아, 청호동 방파제가 나온다.
예. 근데 일반 낚시로는 잘 안 되고요.
예.
그물 낚시로 잘 나오더라고요.
어떤 낚시?
그물 낚시.
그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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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렇게 던져고 쫙 퍼져가 쭉 치는 거. 어떻게 그런 낚시가 되지?
자, 여기는 카드 채비로 하시는데요.
수산항은?
수산항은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오늘 가보려고요.
수산항을 그 낚시하는 사람들도 없다고 하던데.
예. 예, 그래서 오늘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어, 진짜 많이 잡, 진짜 많이 잡으신 분은 가셨어.
아, 그래요? 예.
예.
아, 히트. 자, 어, 예, 예. 일단, 예, 전어가 나오고는 있습니다.
찍으세요.
예. <laughs> 자, 히트. 아, 전어가 사이즈 좋습니다.
자, 찍으십시오. 얼른.
예, 축하드립니다.
찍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예, 찍었습니다.
찍었습니까?
아, 사이즈 좋네요. 자, 일단은 전어가 보이기는 합니다. 보이기는 하는데 밑밥을 많이 받아 먹어 가지고, 예, 현재는 입질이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예, 멀리다 던지셨는데,
아침에 많이 나올 거예요.
예, 아침에요.
아침.
예, 아침에 많이, 예,
지금 요즘은 좀 뜸해. 지금 이 시간대는 뜸해요.
예, 날씨가 뜨거워 갖고요. 또 물이 지금 들어오나 어떻게 되나?
예. 나가는 중일 거예요. 그리고 이게, 이게 좀 해걸음 참에 좀 지나서 좀 입질을 받겠죠.
그래요? 예, 예.
지금 너무 더워.
자, 고기가 튀긴 하네요. 어우, 이, 어우, 밑밥을 뿌려주니까 그 근처에서 고기가 튑니다. 어, 예, 저쪽에서도 막 튀는데 밑밥을 많이 뿌려주셔가지고 배가 불러서 잘 안 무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히트인가요? 아, 노 히트입니다. 어, 예, 옆에 분 히트 여성 조사님이신데요. 히트. 아이고, 빠졌습니다. 아깝습니다. <laughs> 아, 큰 놈이 물었었는데 빠졌습니다.
탔는데 <laughs>
자, 여기는 주문진에서요, 연곡으로 넘어가는 다리입니다. 다리. 주문진에서 오다 보면 우측으로 우회전 하신 다음에 뚝방길로 우회전 하셔갖고 밑에다 차를 대고 이렇게 내려오면, 아, 또 히트. 아, 요건 전갱이가 올라왔습니다. 전갱이. 에, 차를 대고요. 조금 걸어오시면 발판 좋은 낚시터가 있습니다. 아, 여기 숭어가 많이 나올 때는 또 숭어도 엄청나게 많이 잡히는 곳이고, 또 때에 따라서는 전어도 많이 나오고 합니다. 자, 또 히트.
어이구, 떨어졌어.
아, 떨어졌습니다.
이야.
자, 이제 입질이 좀 와주는 것 같습니다. 조금 기다리면.
예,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앞에서도 고기가 튀긴 합니다. 튀긴 하는데 튀는 어종은 무슨 어종인가? 물이 까매 갖고요. 잘 안 보이네요. 저번에 왔을 때는 학꽁치 새끼도 많이 보였었는데 학꽁치, 예, 학꽁치 새끼들이 자라갖고 좀 나간 것 같습니다.
아, 여기가요.
자, 고기가 있긴 합니다. 튀긴 튀는데, 어, 예, 이번에, 어, 예, 예. 히트, 히트. 말씀드리는 순간 히트 전어가 올라왔습니다. 고기가 있습니다. 있는데 배가 불러가지고 입질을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 일단은 오랜 시간 하시면 아침하고 저녁에는 좀, 예, 많이 나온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많이 잡은 분은 가셨다고 하십니다. 자, 노히트입니다. 자, 사모님 같이 오신 것 같은데요. 사모님도 한 마리 잡으셨고, 자, 어, 낚싯바늘 앞에서 튀었는데, 아, 자, 고기는, 예, 많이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튀는 거 보니까요.
자기들 잡기 전에 치고 가네. 아, 여기 많은 거야. 이거. 응? 내가 못 잡아서 그렇지. 다른 이제 아직급이고.
자, 이번에는 전갱이가 올라왔습니다. 대롱대롱 전갱입니다. 자, 밑밥을 또 뿌려주시고요.
국밥을 짜게 줘야 되겠어?
자, 예, 아, 예.
이런 게
전갱이, 복어인가? 정, 예, 전갱이가 물었습니다.
자, 또 밑밥을 뿌려 주셨습니다. 자, 찌 옆에 고기가 보이는데요. 자, 히트, 히트. 아, 예, 히트. 자, 예. 아, 사이즈 좋습니다. 아, 예. 큼직하네요. 자, 얼마나 잡으셨나? 자, 한, 한 십여 마리, 어, 이십여 마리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저, 좀 먼 쪽에서 고기가 튀고 있습니다. 자, 와서 그냥 건져 가시면 됩니다. <laughs> 요령껏 잡아드리지는 않습니다. 오셔가지고요, 능력껏 잡으시면 됩니다. 자, 이쪽으로 보이는 곳이 주문진 큰 방파제입니다. 큰 방파제이고요. 여기는 배들이 드나드는 입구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천이 있습니다. 하천 있는 곳에서 에, 뚝방으로 이렇게 오시면 어, 됩니다. 아, 예, 저 먼 쪽에서도 아, 낚싯바늘이 떨어진 것 같군요. 자, 이제 한 마리만 더 잡으면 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다른 곳이 궁금해 하실 것 같으니까 날씨가 덥지만 다른 곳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사모님이 말씀을 하셨는데요. 다섯 시쯤 오면 어, 밤에는 많이 잡힌다고 하시네요. 어, 찌가 물은 것 같기도 하고, 어, 예, 물었습니다. 예, 물고 있었네요. 자, 전어는 찌를 확 물고 들어가지 않습니다. 전어가 물리면 찌가 좀 이렇게 올라옵니다. 자, 히트. 얼마나 잡으셨나 좀 봐야 되겠다. 자, 여기 고기가 보이고 있고요. 저 아까는 저 옆에 분 거 보았고요. 이번에는 요 사모님 거. 아, 예. 사모님도 한 십여 마리 이상 잡은 것 같습니다. 아, 왔습니다. 어, 예. 여기는 한 번에 두 마리씩은 안 나오지만 그래도 한 마리씩은 물어주네요. 어, 때를 잘 맞추면 두 마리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자, 아, 여성 조사님은 얼마나 잡으셨나? <laughs> 아, 망이 물속에 잠겨서 잘 안 보입니다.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